히로시마에서 신칸센 타고 하카타로 갑니다. 후쿠오카 하카타 가시죠. 어우, 딴 건 몰라도 빠르긴 빨라. 한 시간 좀 넘으니까는 벌써 하카타 도착했어요. 저는 이제 하카타 도착했고 내려가지고 후쿠오카에서 버스 이용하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너무 느리고 좀 너무 늦게 와. 그래가지고 내려가지고 이제 기차, 전철 일일권, 지하철 일일권 사가지고 어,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 한국어 있고 일일권 어, 육백사십 엔.
Uh, breakfast is the seven to the uh, nine thirty A M at first floor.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오늘 이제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고 제가 약간 좀 일정을 바꿨어요. 원래는 한 일주일 뒤에 어, 일본을 나가야 되는데 이제 북큐슈나 남큐슈를 좀 구경하다가 돌아와 가지고서는 나갈 계획이었는데 어, 지금 뭐랄까 마음이 좀 뒤숭뒤숭둥 숭구리당당 해가지고서는 일정을 바꿨습니다. 일주일 뒤에 나가야 되지만 그냥 내일 나가기로, 내일 나가가지고 다른 곳을 여행할 계획으로 어, 계획을 변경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바쁩니다. 뭐를 해야 되냐, 여기가 제가 숙소는 여기 밀레니얼스, 그 다음에 여기 나카타바, 나카타, 나카스카와바타, 나카스카와바타 여기인데 요 그 바로 앞에 저기 보시면은 저 보이시죠? 돈키호테가 있어요. 돈키호테. 아, 원래대로 하면은 상점가 가갖고서는 상점가에서 좀 물건을 사가지고서는 어, 나가야 되지만은 오늘은 좀 급한 관계로 어, 선물을 간만에, 아, 간만에 돈키호테 가가지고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맛집, 다들 여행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만의 한 군데, 한 군데, just one 맛집. 어, 거기를 둘렀다가 어, 그렇게 후쿠오카 여행 마무리하고 어, 일본 여행 마무리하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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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옛날에 제 동생 데리고 와가지고 처음으로 맛집 찾다가 가봤던 그 라면 맛집이거든요. 근데 사람 여전히 많긴 한데 저거 뭐 유명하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 맞진 않았어요. 약간 그 해산물 막 해산물이라 해야 되나? 막 느글느글거리는 그 말미잘이라 해야 되나? 아, 어쨌건 다들 맛있다고 하는데 제 입맛은 아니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추억 돋네요. 오랜만에 보고. 옛날에 여기 옆에 하카타 캡슐 호텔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동생이랑 있다가 근처에 좀 맛있는 것 좀 먹으러 가자 해서 온 건데, 아, 그냥, 그냥 보기만 해도 추억이 돋습니다. 추억이 돋아. 아, 그러고 보니까는 이번 여행에서 제가 이런 앤티크한 문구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옛날 그 도쿄 가면은 travel 팩토리스, 팩토리스라 그래가지고 그런 앤티크한 문구점들 주로 파는 곳이 있어요. 이제 그런 약간 옛날 수-, 수제로 만든 그런 느낌의 그 문구류 파는 데를 좀 찾아보고 싶었는데 이번 여행에서는 그냥 후다닥 후다닥 지나가다 보니까는 못 찾았어. <laughs> 여기가 캐널시티 앞에 술골목, 먹자골목, 뭐 하카타 저쪽에 강 쪽에 있는 데는 원체 유명한데 여기가 이제 근처에 이제 캐널시티 근처에 보면은 막 거미줄처럼 골목길이 있는데 이제 밤 되면은 이제 일 끝나신 분들 쫙 회사원분들 나오셔갖고서 여기 자리 꽉 차거든요. 근데 아직은 지금 한 다섯 시쯤 됐는데 어 아직은 뭐 문도 별로 안 열었고 사람도 없어요. 여기 꽉 차면은 볼만합니다. 이게 막 이제 막 앉아서 먹는, 서서 먹는 분들, 막 밖에 나와갖고 대충 막 손에 들고 술 한잔 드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이 여기 캐널시티 근처에 있는 골목길에서 아주 많이들 볼 수 있죠. 이거 그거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 그거 보는 것도. 하고 그렇게 여기 상점가 이쪽에 나카스 강이거든요. 강, 아까 보셨던 강, 거기 쭉 따라오시면은 요 대각선에 있는 게 캐널시티입니다. 야, 여기서부터 하는구나. 지금 이제 행사가 여섯 시부터 시작을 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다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면은 아마 대형 스크린 있을 텐데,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그 대형 스크린에서 아, 이벤트 영상 틀어주고 했거든요. 한번 있는지 한번 가볼게요. 아, 이제 가야지 했는데 갑자기 저거 원피스 상영을 시작하더라고요. 음, 근데 생각해보면은 제가 코로나 이전 사 년 전에 왔을 때도 원피스였던 거 같거든요. 원피스 아니면 건담이었던 거 같은데 여전히 원피스네. <laughs> 아, 이제 다 와갑니다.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여기도. 여기가 와타나베 도리역 근처에 있는 데고, 요 뒤에 골목골목길들이 맛집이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야, 그때 진짜 일단 먹어보자고선 여기저기 갔던 기억이 나는데, 오늘 제가 가는 곳은 일단 여기 근처에 호텔이 큰 거 하나 있거든요. 예, 지도상으로는 이제 오타니 호텔이라고 나오는데, 그 오타니 호텔 뒤편에 보면은 조그마한 골목길 하나 있어요. 거기에 있는 우동집입니다. 우동집인데 말이 우동집이지 튀김집이야, 튀김집. 우동은 그냥 뭐 그냥 그런 그냥 그저 그런데 여기 튀김 잘하거든요. 자, 그래서 거기를 한번 지금 가봐야 되는데 살짝 지금 또 길을 잃었어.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서 길을 잃었어. 음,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왔습니다. 여기가 와타나베 도리역 쪽에서 오거나 아니면 캐널시티에서는 요 시미오시, 스미요시 신사, 스미요시 신사 쪽에서 오면은 헤맬 일이 없는데, 제가 요 간만에 좀 뒤쪽으로 <laughs> 여기저기 좀 이제 구경 좀 하려고 와가지고 살짝 간만에 좀 길을 잃었거든요. 요 앞에 있습니다. 요 앞에. 요쪽에 있는 게 요, 요, 여기가 와타나베 도리역 요쪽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그 허-, 커다란 호텔 하나 있고, 아, 그리고 바 뒤에 있는 골목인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아, 정말 오랜만에 온다. 뭐야? 뭐 이렇게 좋아졌어? 아,失礼します。え、どれです。どうも。
でつけてもらっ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はい。あ、わかりました。どうも。
っていうので勝負したらいろいろ飛びそうやったけん、もういいやと思って、ちゃんと治ってからにし。
음. 아, 장사가 얼마나 잘 되는 거야? 옛날에는 딱 두 분이서 하셨는데 이젠 네 분이서 하시네. 음. 튀김은 진짜 맛있어. 아무래도 여기 이제 동네 사람들한테는 나름 좀 유명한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이 집은 우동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튀김 전문집으로 해야 될 것 같아. 튀김이 뭐 오징어건 그 다음에 저 치킨이건 진짜 다 맛있거든요. 근데 우동은 별로예요. <laughs> 혹시 근처에 오시면은 이제 친구분들하고 오시면은 여기 이제 오타니 호텔 뒤쪽이거든요. 한번 근처에 오시면은 오셔서 한번, 어, 들르셔서 한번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튀김 맛. <laughs> 돈키호테는 크리스마스 시작이네요, 여기는. 야, 여기 있는 옷들 다 이제 중고시장에 나오는 거잖아, 크리스마스 끝나고. <laughs> 에이, 구경하는 것도 이젠 재미없다. 근데 후다닥 저거 사갖고 나갈게요, 그냥. 이제는 이것도 옛날에 처음 왔을 때는 막 어우 너무 신기했어. 이 쪼따만한데 진짜 별게 다 있어가지고. 음. 하지만 만약에 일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꼭 돈키호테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잡, 잡다한 건 다 팔고 있어요, 여기. <laughs> 돈키호테 오면 느끼시겠지만은 진짜 여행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와놓고 딱 돈키호테 와가지고 살 거 다 산 다음에 여행해도 여행하는데 아무런 지장 없을 겁니다. 진짜 없는 거 빼고 다 있어, 진짜. <laughs> 대체 이게 왜 있는 거 하는 것까지 다 있어요, 여기. 원래 보통은 이제 상점가 같은 데 가가지고 창문에다가 이렇게 걸어놓는 족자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가장 많이 사는 선물이 그건데 오늘은 좀 어쩔 수가 없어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간만에 카베진으로 돈키호테에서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들어가가지고 일본 여행의 마무리를 위해서 아, 푸딩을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good night, おやすみなさい. 짜라란.